예, 이건 좀 독특하게 생긴 건데요. 아이콘에서 나온 스마트폰 멀티 거치대입니다. 케이스라고 하긴 그렇고 거치대 제품인데, 이렇게 플라스틱 제품인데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제 거 아이폰인데 껴볼까요? 이렇게 거치를 하시고 충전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괜찮죠? 여기 보시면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고무 재질이 되어 있죠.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아이폰 같은 작은 것도 되고, 요거는 이제 ATC 제품인데 4인치 제품인데 큰 것도 되죠. 갤럭시 노트도 잘하면 되겠습니다. 될 것 같은데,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죠. 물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택도 없습니다. 그거 한 개 보셔서 하시면 되는데, 웬만한 데 이쁘게 딱 책상에다 올려놓고 쓰시기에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, 그렇긴 하지만 책상에 두시기에는 딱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. 아이폰도 잘 되고 4인치 조금 넘는 제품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5인치는 확실히 모르겠네요. 괜찮은 제품이고 가격은 한 7,000원 정도 하는데요. 이런 거 제품을 한번 필요하시다 싶으신 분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